그 나는 이제 선생님 어떻게 했냐면, 지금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잘했어요. 다른 친구는 얘 범위에서 S, 요거의 범위가 요거부터 요거니까는 어디서 뭐 최대값이다, 최소값이다. 그 다음에 다시 또 K, K분의 1 뭐 이렇게 해서 하는 친구도 있고 잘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그랬죠. 이렇게 해서 얘 같은 케이스 이렇게 보면 이게 뭐라고요? 계속 양수 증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 범위 갖고 한번 해볼게. H prime S, HS가 이거야. 그럼 내가 얘 함수의 개형을 파악하기 위해서 HS가, 자, 선생님 말한 게 뭐냐면, 이건 지워도 되죠? 혹 만약에 HS 함수가 이렇게 가는 함수야. 그러면 3서부터 5까지라서 무조건 얘는 여기가 최대고 얘가 최소죠. 아니, 이렇게 가. 그러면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죠. 근데 만약에 뭐 이렇게 가면 또 좀 다르게 해야겠죠. 그건 뭐냐면 이제 극대극소 따져야겠지. 그러니까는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것은 여러분 머릿속에 뭘 생각하냐면, 아까 선생님 내가 근계수 뭐 이렇게 찾는 거 할 때도 내가 아까 모의고사 시간에 3개 있었다고 했는데, 잘 봐. 최대값, 최소값을 해줬을 때 가장 먼저 딱 떠올리는 게 혹시 2차 함수는 아닌가 생각해 보라고. 아래로 볼록 꼭지점, 위로 볼록 꼭지점. 그리고 제한부, 무조건 제한범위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그죠? 그 다음 넥스트 생각할 게 뭐야? 기준점들이야. 그럼 기준점들이 바로 뭐야? 경계점, 극대, 극대, 극소. 이거야. 4개. 그지? 그러면 극대, 극소든 뭐 했을 때 그래프의 개형을 따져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미분을 때려본 거야. 미분을 때려봤더만, 잘 봐라. S의 범위가 3서부터 5인데 S제곱, S제곱 플러스 1이죠. 무조건 뭐죠? 양수죠. 그러면 H prime 도함수가 양수니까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 멘트 써주면 되죠. HS는 무슨 함수? 증가함수이므로. 그러면 범위가 3서부터 5니까 아, 이렇게 증가하는 거구나. 그러면 얘가 3이고 얘가 5라 그러면 무조건 어디에서 최대입니까? 5에서 최소야? 최소니까 어디에서? 3에서 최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정확히 보인 거죠. 주어진 함수가 증가함수이므로 3에서부터 5에서 3이 최소일 때는 스팟이죠. 그래서 S가 3에서 최소, 그래서 H3 대입하면 3, 3 대입하면 초2 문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바로 게임 끝. 됐죠? 자, 되게 복잡, 막 여러 가지 막 유형이 많은 것 같고 막 그렇지만 논술도 그렇지 않습니다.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앞으로 이런 몇 번 나올 거예요. 선생님이 주어진 함수의 개형을 파악해서 이런 자 thank you 한 겁니다. 증가 함수 혹은 감소 함수가 딱 나왔잖아. 그러면 얘는 볼 것이 없어. 그죠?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완전히 퍼펙트하게 설명한 거죠.